제 인생의 큰 전환점은 블로그였습니다. 블로그로 시작해서 다양한 긍정적인 일들이 벌어졌습니다. 현재 진행형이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요. 가장 허들이 낮으면서 다양한 루트로 파생도 가능한 게 블로그입니다. 관건은 크게 세 가지. 일. 꾸준한 포스팅. 꼭 일일 일포는 못하더라도 꾸준해야 합니다. 이. 가치가 담긴 포스팅. 가치란 개념이 광범위하죠. 정보, 지식, 경험, 교훈, 감동, 위안, 위로, 공감, 노하우, 꿀팁, 인사이트 등 타자가 가치가 있다고 여길 만한 포스팅이어야 합니다. 삼. 진정성. 진심인 마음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. 남을 도우고 싶은 마음이면 충분합니다. 나만의 고유한 스토리가 담겨 있으면 좋습니다. 내 아픔과 상처도 드러내고 공유하는 게 더 좋습니다. 블로그 꼭 시작하세요. 시작하셨다면 잘 유지하세요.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블로그입니다. 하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게 블로그입니다. 한 가지 당부는 드리고 싶어요. 부수익을 기대하고 블로그를 한다면 대부분 오래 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초점을 아카이빙에 두는 게 좋습니다. 블로그에 글을 쓴다는 건 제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. 그것이 쌓이고 쌓이면 제 역사가 됩니다. 제 삶을 반추할 수 있죠. 성찰할 수 있습니다. 미래는 성찰하는 자의 것입니다. 성찰을 해야 성장 발전할 수 있으니까요. 개인적으로 블로그를 하는 이유 중 자녀도 포함됩니다. 훗날 두 딸들이 제 글들을 보며 아빠가 이런 생각을 하며 살았구나, 이런 고민을 하셨구나, 이런 삶을 사셨구나, 이런 삶을 살고자 하셨구나, 우리 두 딸에 대한 사랑이 이렇게나 크셨구나를 알게 해주고 싶습니다. 쓰는 사람이 되세요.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. 오늘부터 블로그 시작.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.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.